자, 오늘 시월 십일일 외수질낚시 생미끼, 에, 오늘도 마지막 포인트를 넣고 에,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을 위해서 있는 그대로 동영상 조황을 또 올립니다. 자, 오늘 엄청 나왔습니다. 농어, 광어, 참돔, 북바리, 오자 막 쏟아졌습니다. 쏟아져. 에, 요, 요, 요 사장님이 에, 드래곤 피싱 사장님이셔. 주무시다 나와갖고 고기를 혼자 다 잡아버렸어. <laughs> 참돔 잡아버리고 북바리 잡아 다 잡았어. 자, 또 수족관으로 들어갑니다. 자, 보십시오. 야, 오늘 고기가 엄청 나왔습니다. 북바리, 참돔, 요 북바리 사이즈 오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. 자, 농어, 농어 또 광어, 광어는 한 열 마리 이상 나오고, 에, 또 광어도 한 열댓 마리 나오고, 에, 그 북바리는 지금 말도 못하게 나오고, 에, 쏨뱅이는 거의 다 방쿠르씨가 다 잡아놨습니다. 자, 오늘 오신 손님들이 실력자들이 좀 오셨습니다. 그래갖고 굉장히 많이 잡았습니다. 지금 요 수족관 고기가 이 층으로 쌓여버렸습니다. 이 층으로. 아, 대단합니다. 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북바리 귀족고기, 귀족고기를 한번 맛 한번 보러 오십시오. 예, 이건 한번 맛을 보면은 이 맛은 한 일 년 갑니다. 일 년 가. 자, 보십시오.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자, 어, 저 또, 저 조사님은 또 계속 참돔 올리고 있습니다. 저 뜰채질 보십시오. 에, 이렇게, 에, 고흥바다낚시 일이사 해마루를 타면 고기를 이렇게 많이 잡습니다. 자, 전국에 조사님들 얼른 또 외수질낚시 우리 고흥이 대세입니다. 대세. 에, 요 북바리 잡으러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